안녕하세요. 한자끝장 김쌤입니다. 부수 이백십사 자를 그림을 통해서 유래와 또 그 부수의 변천 과정을 알아보고요. 부수와 관련된 한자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한자를 기억하는 꿀팁이 방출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고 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이 얼굴 중에서 이 눈과 관련된 한자를 알아볼 거예요. 제가 얼굴을 그렸습니다. 어, 그림이 어떠신가요? 십 대 소녀 같다고요? 네, 맞습니다. 십 대 소녀였던 제 얼굴을 그렸어요. 너무 귀여워 보이죠? 우리가 얼굴에는 이목구비가 뚜렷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목구비, 이목구비. 이 이는 귀가 되고요. 목은 눈, 그 다음에 구는 이, 비는 코가 되죠. 이렇게 코. 그래서 우리가 귀 이를 이렇게 귀, 이, 목은 눈목자, 입구, 그 다음에 비는 코비. 어, 비는 지난 시간에 자전거 이렇게 해서 코비자를 배웠어요. 스스로 자자에다가 바전자에 들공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것을 코비 이렇게 배웠거든요. 근데 오늘, 어, 이 시간에 같이 알아볼 거는 이 중에서 눈하고 관련된, 어, 눈목자하고 관련된 것을 알아볼 겁니다. 어, 우리 눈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죠? 눈은, 어, 사물을 바라보고 또 이 눈이 침침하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사실 저도 이 안경을 썼지만 얘를 벗어버리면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그래서 눈의 밝음과 어둠에 관련된 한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일자와 달월자를 합쳐서 우리는 밝을 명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밝을 명. 우리가 밝을 명자 하면 이 자만 사실은 이게 대표라서 이걸 알고 계신데요. 여기에 이 밝을 명자 앞에 눈목자가 결합이 돼도 이 밝을 명자예요. 밝을 명. 눈이 달처럼 발, 발, 밝다 해서 밝을 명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 참 시력이 좋다 하면 이 눈목자를 써서 밝을 명자 이렇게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러면 밝음이 있으니까 또 어둠도 있겠지요?
이런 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는 망할 망, 없을 망, 망할 망 또는 없을 망. 이거는 머리 두니까 이것이 사람이죠. 사람이 망해서 숨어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이획인가요? 이런 자가 있죠. 이런 자가 있었고 요렇게 감출 해자, 여기에 감출 해자가 있습니다. 이건 어디 숨어 있는 거잖아요. 요거는 직각이 된 거는 상자방이라고 하는 부수가 됐었고요. 그래서 사람이 망해서 어딘가에 감출했다. 숨어 있는 거예요. 숨다. 그래서 망할 망자가 되고 이 망할 망자의 아래에 눈목자가 결합이 되면 눈이 없어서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맹인맹 또는 장님맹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는 장님맹. 여기에 인자가 붙으면 맹인 이렇게 해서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을 우리는 맹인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다음은 눈이 흐려서 안 보이는 것하고 관련된 한자를 살펴볼게요. 이 날생자에 눈목자가 결합이 돼서 이것이 흐릴생 또는 백태낄생, 백태낄생 이런 자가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 갓난아기가 태어나면 갓난아기가 태어나면 눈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아기가 태어났을 때 눈에다 빛을 확 쐬면은 안 되잖아요. 대신 아이들은 어떻게 하죠? 아기들은 귀로 다 들어요. 소리로. 그래서 처음에 태어나면 눈이 흐리게 보이고 또 백태 낀 것처럼 잘 안 보인다 해서 이것을 우리는 흐릴생, 백태낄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흐릴 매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나무 목자에다가 이렇게 작게 한일자를 그으면 우린 이것을 안일미자 이렇게 되죠. 아직 나무가 덜 자랐다 해서 안일미자예요. 그럼 여기 앞에 눈목자를 넣게 되면 이것이 흐릴매자가 됩니다.
방금 우리가 흐릴 생자를 살펴봤잖아요. 눈이 아직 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흐릴 매자, 이 눈이 흐린 것과 관련이 있고요. 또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가 흐릴 모자가 있습니다. 이게 털모자죠? 털모. 털모자 앞에 눈목자가 들어가요. 이렇게 눈목자. 우리 이 눈 속에 눈썹만 들어가도 우리가 막 눈을 비, 저기 비비면서 부비부비 하면서 하잖아요. 그것이 왜죠? 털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털모자에 눈목자가 결합이 되면 흐릴 모자, 이 모자의 소리를 갖고 와서 얘도 흐릴 모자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죠? 거물현자예요. 거물현. 이 거물현 앞에 눈목자가 들어가서 이것은 어지러울 현. 이게 거물현자잖아요. 이 어두운데 우리가 눈을 감고 이렇게 걸어가 봐요. 어지러워서 제대로 똑바로 걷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지러울 현자가 되고요. 우리가 눈이 흐린 것과 관련해서 흐릴생, 그 다음에 흐릴매, 그 다음에 흐릴모, 그리고 어지러울 현자를 알아봤습니다. 어, 이렇게 눈에 관련된 것도 참 여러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여러 글자가 있네요. 다음은 화가 났을 때 눈하고 관련된 한자를 살펴볼게요. 아, 우리는 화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눈이 커지고 또 너무 또 화가 나, 많이 나면 눈이 아, 뒤집혀진다 이런 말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요, 첫 번째로 알아볼 게 눈, 눈목자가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큰 대자가 결합이 됩니다. 이것이 성낼 비자가 돼요. 성낼 비. 왜요? 우리가 성을 내면 눈이 세 개처럼 눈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큰 대자가 결합이 되고 성낼 비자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 이것이 우리가 돌이킬 반이죠. 돌이킬 반 또는 반반, 또 뒤집히다라는 의미도 있잖아요. 뒤집힐 반.
이 앞에 눈목자가 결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막 화가 나니까 이 눈동자가 뒤집혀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흰자만 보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흰자위 판 이렇게 말합니다. 흰자위 판. 흰자위 판. 이 반자가 이 판자로 소리가 바뀌는 거죠. 참 재밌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이 손에 손에 갈고리를 잡고 다툰다 해서 우리는 이것을 다툴쟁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툴쟁. 다툴쟁. 그런데 여기에 눈목자가 결합이 돼요. 눈목자가 결합이 되면 다투는데 어떻게 다퉈요? 눈으로 다투잖아요. 서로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예요. 노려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노려볼 정자로 되겠습니다. 노려볼 정. 하나하나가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어려서부터 누구 이렇게 친구하고 싸우다 보면 사실 눈싸움 하면은 져요. 상대방을 막 뚫어지게 쳐다보지 못하고 하다 보면 그냥 눈동자를 돌리고 먼저 앙 하고 울어버리고 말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싸움을 할 때는, 다툴 때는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는데 잘 쳐다봐야 돼요. 그것이 뭐라고요? 승리하는데 으뜸이에요. 다음은 우리가 눈을 또 이렇게 옆으로 해서 흘겨도 봐야 되잖아요. 어떤 사람, 아주 미운 사람, 막 때려주고 싶은데 때릴 수는 없으니까 눈을 막 옆으로 양쪽으로 째려보는 거예요. 이거하고 관련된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자가 있죠? 우리는 이것을 다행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행행. 이 원래 이 다행행자는요, 일찍 죽을 요자에 거스릴 역자의 결합이에요. 그래서 일찍 죽는 것을 거스렸다, 즉 죽음을 면했다 해서 다행이다 해서 다행행자가 되거든요. 행복할 때 이 다행행자를 쓰잖아요. 근데 우리 주위에 한번 잘 보세요. 남이 잘 되면 사실 속으로는 배 아파해요. 배 아파하면서 살짝 이렇게 막 싫어, 싫은 눈초리로, 앞에서는 아니지만 뒤에서 싫은 눈초리로 이렇게 쳐다보거든요. 사실 그게 이제 부럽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다행행자에 여기에 눈, 눈목처럼 이렇게 붙어요. 그럼 이것이 이렇게 엿보니까 남의 행복을 엿본다 해서 엿볼 역자 이렇게 가져가시면 참 재미있습니다. 엿볼 역자.
그리고 어, 첫 번째, 두 번째로 살펴볼 한자가 이런 자가 있습니다. 여덟 팔자에 이렇게 오자처럼 생겼어요. 우린 이것을 어조사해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조사해. 그런데 여기에 이 어조사해 앞에 눈목자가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결합이 되면 우리는 이것을 눈흘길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눈흘길, 눈흘길해. 옆집에 사는 홍길순이가 너무너무 미운 거예요. 저는. 저보다 키도 늘씬하게 크고 빵빵하게 잘 나가거든요. 공부도 잘하고. 그러니 내가 얼마나 어, 홍길순이가 밉겠어요. 그래서 눈으로 흘겨보는데 처음에는 한 번만 흘겨봐요. 근데 한 번 갖고 안 돼. 그래서 얘가 숫자 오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다섯 번을 흘겨요. 근데 다섯 번을 흘겨도 도저히 안 돼. 더 미운 거야. 어떻게 해요? 여덟 번을 흘깁니다. 그래서 눈 흘길 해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로는 흘겨볼 맥자라고 있습니다. 눈을 흘겨보는데 맥자랑 관련이 있어요. 이 육달월에다가 요런, 요런 자가 있죠. 이것을 우리는 혈관맥 또는 줄기맥 또는 수로맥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혈관맥, 이것이 우리의 그 혈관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어, 이 우리의 몸의 혈관은 온몸을 타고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이 육달어를 붙여서 혈관맥, 어, 동맥, 정맥 할 때 어, 쓰는 그런 혈관맥자고요. 이 앞에 매산자가 붙으면 매산자가 붙고 이렇게 되면 이것은 산맥이 됩니다. 이런 것처럼 눈목자가 붙어요. 어, 눈목자가 붙어서 눈 흘길 맥자. 눈을 흘기는 거죠. 눈 흘길 맥자. 이처럼 눈을 흘기는 거하고 관련된 한자도 참 많이 있죠. 어, 옆보다, 옆보다 해서 옆볼 역자. 그 다음에 눈을 한 번, 다섯 번도 아니고 여덟 번이나 흘긴다 해서 눈 흘길 해자. 또 눈을 흘기는데 온몸에 피가 도는 것처럼 눈을 흘겨요. 그래서 눈 흘길 맥자. 아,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또 알아볼 한자는요. 눈하고 관련되면서 어둠하고 관련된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요, 이 풀초자에 나알일자에 큰 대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저물모 또는 없을 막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물모 또 없을 막. 초원에서 해가 지는 것을 보고 만든 한자가 이자예요. 초원에서 해가, 이게 큰 대자인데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것을 여섯, 여섯 육으로다가 제가 설명을 해드려요. 그래서 초원에서, 초원에서 해가 어떻게 해요? 여섯 시가 되면 저문다 해서 저물 모자. 아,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그럼 이 해가 저물었어요. 해가 저물면 이 풀이 어두워서 안 보이죠? 대신에 뭐가 덮이죠? 어둠이 덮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여섯 육을 쓰게 되면 이것이 어두울 명자입니다. 어두울 명. 이 어두울 명에다 날일자를 써도 이것도 어두울 명자가 돼요. 왜냐하면 해가, 해가 저물어서 어두워지는 거죠.
Nope.
그리고 또 여기에 이 덮을 명자에 이 앞에 눈목자가 결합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눈 감을 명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눈 감을 명. 어두운데 눈을 감는 거죠. 이거하고 관련돼서 우리가 명상을 하잖아요. 명상은 뭐 하는 거죠? 가만히 앉아서 눈을 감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 감을 명자에 생각상자. 마음으로 생각하는 거죠. 생각상. 명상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장례식장에 가면 명복을 빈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한번 가져가 볼게요. 덮을 명자에 이렇게 어두울 명자, 그 다음에 복복자, 밭전자죠. 제사하고 관련됐죠. 이거는요. 제사하고 관련돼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먹을 밭대기만 있어도 우리는 복이 있다 해서 이것도 복복자고요. 요, 요거 앞에 어, 시자가 들어가도 우리는 이것을 복복자라고 합니다. 명복을 빈다고 하면 어두운 곳에서 복을 다 받으십시오 라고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서 기원을 하는 겁니다. 어두움하고 관련된 한자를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은 그냥 우리가 보는 것하고 관련된 한자도 같이 살펴볼게요.
손숫자에다가 눈목자가 합쳐졌어요. 이렇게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볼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손으로, 손으로 눈 앞을 이렇게 가리고 손 사이로 바라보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볼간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이거하고 관련된 간과하다라고 하는 거 있죠? 우리가 그냥 지나쳐가는 거예요. 가져, 아, 한번 알아볼게요. 간과. 이것이 지날과자입니다. 여기에서 이것은 그 우리 입이 삐뚤어졌다 해서 입 삐뚤어, 입 삐뚤어질, 입 삐뚤어질 와자예요. 그래서 입이 삐뚤어졌어요. 입이 삐뚤어져서 말을 하게 되면 제대로 잘 어, 발음이 안 나겠죠? 어 하면서 그냥 말이 발음이 정확히 안 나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지날과 이렇게 이야기하고 간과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가져갑시다. 이 자를 우리는 또 허물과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허물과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보는데 순식간에 보는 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화살시가 있죠. 화살시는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 화살시 앞에 눈목자가 결합이 돼요. 이것을 우리는 눈 깜, 눈 깜짝할 순 이렇게 가져갑니다. 눈 깜짝할 순. 눈 깜짝할 순. 화살처럼 화살이 지나가는 것처럼 눈으로 순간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눈 깜짝할 순이 되고요. 또 이자도 눈 깜짝할 순이지만 우리 그 어, 중국의 그 오 대의 가장 그 현, 현군, 현, 현군이라고 하나요? 그 현군 중에 순임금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임금 순자, 이 손톱조에 덮을 멱자에 어그러질 천자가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순임금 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순임금 순. 여기에 눈목자가 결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얘처럼 눈 깜짝할 순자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순간이라고 하는, 순식간에 라고 하는 단어도 가져가 볼게요. 순간. 문문자에 날일자. 이것을 사이간자라고 하죠. 그래서 순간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문틈 사이에 해가, 해가 뜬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사이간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새하고 관련된 놀랄 구자를 살펴볼게요.
눈목자가 두 개 나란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새추자가 붙어요. 이것을 우리는 놀랄 구 이렇게 이야기해요. 뭐냐면 새가 깜짝 놀라갖고 두 눈이 커다랗게 휘둥그레진 거예요. 그래서 놀랄 구자가 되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렇게 오늘은 우리 얼굴 중에서 이 눈과 관련된 한자들을 모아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도 같이 눌러주시길 바라고 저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한자끝장 김쌤이었습니다. 바이바이.